현이님 괜찮아요?
네.
현이님!
예.
현이님! <laughs> 안녕하세요, 우연티비의 병구.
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저희가 여기 대부도 펜션 온지 이제 이제 야식을 먹을 타이밍이 왔습니다.
아, 벌써 야식이구나.
아, 야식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횟감을 좀 떠왔거든요. 이 겨울철에 이게 꼭 한번 먹어야 되는 이 회가 있잖아. 그게 뭐야?
방어지.
방어입니다. 방어. 오는 길에 딱 떠왔어요. 떠왔는데 요게 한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해가지고 구만 원에 지금 깎아가지고 구만 원에 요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한 마리 통째로 샀어요. 저희가 이제 뭐 대가리도 먹고 싶고, 그 다음에 이 방어로 또 이제 스테이크를 해 먹을 겁니다. 스테이크.
어.
요것도 한번 구워 먹어보고, 그래서 일단 뜯어봅시다. 얘는 제철회를 또 먹어줘야 돼, 또. 와, 방어, 때, 와, 씨. 한 사 인분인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대가리.
Surprise, motherfucker.
요 대가리는 원래 잘 먹나?
대가리는 구워서 먹지.
이게 보니까는 다른 생선보다 그 대가리 안에 살이 좀 많아요. 많아 보여요.
여기 살봐.
어, 이런데 살이 많이 있어요. 우리 어머니 또 어렸을 때도 생각하면은 어머님이 항상 살은 자식 주고 대가리는 어머님이 드시고, 근데 나중에 커서 보니까 대가리가 더 맛있어. 엄마의 사랑 이랬는데 그 어떤 또 숨은 뜻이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 여태까지 속은 거야.
엄마한테 전화할까?
일단은 요거를 먹기 전에 이 대가리 요거 부, 부위, 부위랑 요 스테이크 부위가 좀 어느 정도 시간이 있어야 되니까 요걸 먼저 좀 호일로 싸서 고기 구워 먹고서 남은 그 숯불 있거든요. 넣어놓을게요.
어.
어, 스테이크를 지금 쫙, 쫙, 쫙. 어, 뭐 뭔가 각이 딱 잡혔다.
남자는 각이지.
니가 막 대가리가 스테이크네. 그냥 통째로 넣어.
대가리가 이렇게 크냐? 됐다. 가자. 감기 걸리기 딱 좋냐.
영화래, 영화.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
오래?
오래? <laughs> 아, 뭐 먹을까? 술 먹다 일어나가지고 괜찮겠어?
응.
멀쩡한 거야?
응.
야, 역시 살이 두툼한 게 맛있어. 간장에 찍어서 여러분들 봐. 아, 신선하다. 음! 요게 뱃살?
응.
모든 생선은 뱃살을 먹어 한 마리를 다 먹었다 라고 할 수가 있죠.
음. 아.
음.
아름다운 맛이구만.
아,
대박아. 양이 많기는 많다. 여기가 이제 이루다 펜션, 여기가 리모델링 중이래요. 오픈을 안 한 게 아니고 오픈을 했었는데 리모델링 할 때 하는 것 때문에 지금 약간 잠깐 문을 좀 닫아놓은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를 아 그, 그 고추 새끼 둘이서 여기 와가지고 너 그런 이런 적 있어?
없어.
남자 둘이서 캠핑 가봤어 너? 남자 둘이서 펜션 와본 적 있냐? 남자 둘이서. <laughs> 이거는 누가 보면은 저 새끼들은 뭐하는 새끼들이지?
진짜 처음이야.
<laughs> 저거는?
근데
아, 숙동부부님 안녕하십니까? 식사하셨습니까?
다다음 달 출산이라 저 혼자 술 먹고 있는 팔...
어?
어!
아, 숙동님!
저도 다다음 달 출산이에요!
저는 요번 달 출산이에요, 요번 달! <laughs> 아, 팔십구 년생이래, 팔십구 년생.
팔십구 년생 좀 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뱀띠가 별로. 그거 알아? 뱀띠가 그 호랑이를 문대.
아이, 무슨, 호랑이가 안 무냐?
호랑이는 얌전한 거지.
호랑이가 왜 얌전해? 개가 얌전해야지.
개새끼야. <laughs>
<laughs> 어디, 유난이야 무슨 뭐 애기 생겼다고 막 바, 바느질 해가지고 무슨 애착 인형 만들어주고 있고. 어우.
야, 애착 인형 남, 만든 남자가 어딨냐?
어, 그니까 유난 떤다고.
그 유난이야. 이게 사랑이지.
어우, 유난 유난.
딸이잖아.
여기는 딸, 저는 아들.
아들이면 야 나가 놀아 새끼야 이러면 돼.
그럼 나 나가 새끼야. 집에 집에 있지만 나가 새끼야.
나가 새끼야. 나가 새끼야.
<laughs> 저 놀이터 가가지고 놀아.
야, 만약에 아들이 담배 피는 거 걸리면 어떡해?
담배 피는 거는 나는 이해할 수 있었어.
아, 고등학교 때?
뭐라고 상관없어.
중학교 때 말고?
그냥 뭐라. 야, 요즘 애들 뭐 다 빠른데 뭐.
중학교 때 피면 어떡해?
야, 네가 뭐, 뭐 제재한다고 해가지고서는 뭐, 뭐 저기 뭐 애들이 안 필 것 같아?
아, 만약에 중학교 때 피면 어떡할 거야?
펴도 뭐 어쩔 수 없지.
초등학교 때 피면?
끊으라고는 얘기해야지.
응, 응, 응. 고등학교 때라고?
아니, 고등학교 때 피는 게 차라리 고등학교 펴라.
아, 난 딸이면 안 될 것 같아.
아유, 뭐.
근데 너도 고등학교 때는 담배를 안 폈잖아.
안 폈지. 나 군대에서 배웠어.
아, 잠깐만.
아, 장동선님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술이 좀 더 올라왔습니다.
야, 여덟 분이나 들어갔어.
아, 죽인다.
어, 오늘 화요일인데 연차 내고 즐기시나요? 아, 예.
아, 예, 연차적입니다.
저희 연차 내고
음, 저희는 되게 이제 주말 공휴일 그 캠핑을 안 갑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
아, 사람이 일단 너무 많고요.
거기 가서 캠핑하면, 캠핑 가서 방송하면은 난리 나요. 욕해요.
저희가 또 이게 목소리가 좀 이제 큰 편이라 사람 많은 데서는 캠핑을 잘 못 하겠어요.
같이 회사를 다니고 있어가지고요. 연차 내는 거 뭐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음, 하긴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살도 빼야 돼서.
살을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조만간 한번, 음, 조만간 한번 한번 이제 저희 컨텐츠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커트, 스커트 이런 거 할까? 스커트?
열심히 막 운동하고 그 다음에 캠핑 요리를 먹는 거야. 열심히 운동하고.
그러면 씨 운동 왜 하냐?
그 맛있는 녀석들에 나온 것처럼 운동똥 있잖아. 운동똥. 운동 겁나 시키고 그 다음에 제작진들이 저기 맛있는 데 데리고 와가지고 고기 먹이고 그러잖아. 그런 컨텐츠로 가는 거지.
문결님, 눈썹 송승헌이에요.
아, 무결립 들어오셨습니까?
제가 눈썹이 반밖에 없거든요. 이게 이게 눈썹이 세, 세 번째지.
알아.
너가 이게 얘가 첫 번째 했을 때 진짜 술자리에서 술도 안 먹고 내 얼굴 보면서
눈썹 바보라고. 아, 진짜 너는 참 좋은 컨텐츠를 몸에 장착하고 있어.
어, 내 자체 컨텐츠야.
어, 다음에 진짜 눈썹 문신 한번 하러 갈 때 좀 좀 찍으라고 영상을 좀 멍청아.
아, 리터치 할 때 영상 찍을까? <laughs>
가만히 있지 말고.
아, 리터치 할 때?
그래.
저 kuhyuniTV 현이에요. 저 지금 리터치를 해요. 막 이러면서 이거 찍으라고?
그렇지. 그럼 하지. 돈 벌기 싫어?
돈 벌고 싶어. 나
돈 벌고 싶으면 열심히 해. 좀 너가 너가 요리 요리도 요리도 개떡같이 해오잖아. 그럼 그런 거에서라도 좀 이렇게 팁을 줘야 될 거 아니야.
고맙다.
저의 주량이야 뭐. 뭐 재놓고 먹지는 않아가지고. 근데 캠핑을 오면은 한 요 요거 요거 다섯 개 일단 사야. 요거 다섯 개 사고 맥주 오백 밀리리터짜리 여섯 캔 하나 사고.
여섯 개 나가.
그러면은 거의 딱 맞는 것 같아요. 하루 딱 먹는 양이.
영흥도 가서 이 여덟 개, 여덟 개 먹었.
그래, 영도 가서 이거 여덟 개인가 먹었어요.
이 여덟 개.
아빠 힘내세요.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벌꿀이가 있어요.
벌꿀이 아니야 이제.
아, 꿀벌이 꿀벌이 꿀벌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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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벌꿀이 아니라고.
<laughs> 아, 아, 벌꿀이, 아니 꿀벌이 꿀벌이 꿀벌이.
내가 너가 씨발 너 뭐 몇 번 얘기했냐. 아! 근데 이거 캠핑 요리 짜는 것도 솔직히 이 새끼 마음에 들어야 돼요. 안 되면 뭐 안 하는 뭐 그 얘 결정하는 내가 내가 뭐 아무리 뭐 해도 그래서 그나마 씨 돼지꼬리 그 그거 그나마 뭐 그렇게 거지.
그럼요. 저의 결제를 받아야 돼요. 그럼 그렇게 고민을 하라고. 그런 식으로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고민을 하라고.
그거는 한 달 전에 고민한 거라고.
그러니까 한 달 동안 고민해서 하나 나왔다는 소리 아니야.
어, 그 두 달 전에 해야겠네?
그건 너가 문제야.
그 두 달 전에 해야겠네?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아니 나라에서 키가 작다고 가지 말라고 하는데 안 간 건데 그것도 뭐라고 해. 그렇다고 내 키가 키울 수도 없는 일이고. 취했으면 이 자리 없습니다. 다음에 이십 년 오크통에서 숙성한 일품 소주 리뷰 저희가 사주시면 리뷰해드릴게요. 고량주 오 종 기부할게요. 리뷰해주세요.
아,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보내주십시오. 보내주십시오.
오이.
근데 나는 고량주에 대한 좋지 않은 추억이 있어. 나 고량주 먹고 진짜 불을 뿜었다 입에서.
대가리 다 익었어?
어.
오케이.
오. 쪘네, 쪘어.
익으신 거 맞아?
어.
대가리살. 음! 음. 우와, 야, 설당해. 해산물은 언제 먹어도 참 옳다. 이 친구는 지금 이제 슬슬 마탱이가 가고 있습니다. 스테이크, 이 그 방어 스테이크랑 방어 대가리 굽는 거 기다리다가 마탱이가 가버렸어요. 요것이 바로 방어 대가리. 요거를 먹는 겁니다. 요거를.
이거 먹겠다고?
음.
눈알까지?
우와! 눈알 봐! 아, 눈알 너무 커. 나 눈알 원래 먹는데 먹기 싫어졌다.
이소리 주무시.
음. 대가리는 맛있다. 스테이크!
어.
이야! 어, 설마.
아. 오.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우와, 설마. 오! 야, 이거 뭐냐면 삼치구이 같은 거 있잖아요. 삼치나 뭐 참치 이런 거를 사실 그것도 그 생선들도 크잖아요. 그 살채로 떠먹는 그 어떤 방어를 스테이크처럼 해가지고서 쪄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는 와, 봐봐. 와, 젓가락으로도 안 잡혀. 어, 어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자꾸 먹는 거라고. 아, 완전 살덩어리 살덩어리. 와. 음! 왜 방어구이를 해먹는지를 알겠습니다. 음! 회원님 괜찮아요?
네.
회원님!
네.
회원님! <laughs> 자, 지금 저희가 열심히 아, 요번 겨울철 저희가 대부분 펜션에 와서 이 겨울철 제철회, 이 방어회랑 그다음에 방어구이, 그다음에 방어 대가리구이 이것까지 해서 이제 먹어봤는데, 솔직히 저희가 이제 스트리밍 방송을 처음 하다 보니까 거기에 빠져 있다 보니까는 방어 대가리랑 스테이크를 빨리빨리 구워 먹지 못했어요.
구이. 대가리 구이.
그래서 이 친구 <laughs> 지금 옆에 보시는 것처럼 마탱이가 갔습니다. 지금 마탱이가 가서 어, 처음으로 뭐 이제 맛을 제대로 표현 못하고 이렇게 또 방송을 또 종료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아, 굉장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저희는 어쨌든 간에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맛있는 제철 음식 이 방어에 꼭 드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까지 해야지. 왜 하다 빠져?
했어, 했어, 했어.
아니야, 이렇게 다 빠졌어 바로. 안녕히 계세요.
아.
너무 빨리 빠졌잖아.
왜 하세요?
<laughs>